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삼십 절에서 십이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삼십 절에서 십이 장 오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주 예수의 아버지 영원히 찬송할 하나님이 내가 거짓말 아니하는 것을 아시느니라. 다메섹에서 아레다 왕의 고관이 나를 잡으려고 다메섹 성을 지켰으나 나는 광주리를 타고 들창문으로 성벽을 내려가 그 손에서 벗어났노라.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위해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바울의 연약함과 신비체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어제 말씀 십육 절에서 누구든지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만일 그러하더라도 내가 조금 자랑할 수 있도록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이렇게 언급하면서 자신의 자랑의 어리석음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지만 지금 이 자랑이 불가피하다라는 사실을 밝혔어요. 그리고 바울은 마치 고린도 교회에 침투한 거짓 사도들처럼 지금 육체를 따라 자랑하는 것 같이 자랑을 했습니다. 십팔 절에서 내가 육신을 따라 자랑한다. 그들이 거짓 사도들이 자랑하는 것처럼 자기도 자랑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거짓 사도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자신도 역시 이십이 절에 보면 히브리인이다, 이스라엘인이다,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는 것을 자랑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자랑이 얼마나 정신없는 말, 미친 짓인지를 잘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자랑거리가 없이는 도무지 자신을 신뢰하지 못하는 이 고린도 교인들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자신을 자랑해야만 했던 겁니다.
그러나 바울은 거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감히 거짓 사도들이 흉내낼 수 없는 그런 자랑을 추가를 합니다. 삼십 절에 보시면은 부득불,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사실 나는 자랑하고 싶지 않지만 지금 어쩔 수 없이 자랑해야만 한다라는 그런 뉘앙스를 지금 풍기고 있는 거죠. 자, 그런 바울의 자랑은 어떤 자랑입니까? 약한 것들에 대한 자랑이에요. 그러니까 강한 것만을 자랑하는 이 거짓 사도들이 감히 흉내낼 수 없는 약한 것들에 대한 자랑을 이제 바울이 하는 겁니다. 자, 이런 연약함에 대한 바울의 자랑을 거짓 사도들, 특히 뭐 몇몇 고린도 교인들이 거짓말인 것처럼 생각하고 쉽사리 믿지 못했어요. 그래서 바울이 삼십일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주 예수의 아버지, 영원히 찬송할 하나님, 그분을 증인 삼아서 내 말은 결코 거짓이 없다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밝힙니다. 자, 내용 관찰 문제 일 번을 보시면 바울이 자랑하고자 하는 그 약한 것, 그리고 환상과 계시, 이건 어떤 것이었습니까? 자, 바울이 자랑하고자 하는 그 약한 것은 무엇이냐면요, 자신은 위대한 사도인데 우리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보면 광주리 하나에 의지해서 들창문으로 성벽을 내려가서 목숨을 건졌다라는 이 바울의 다메섹에서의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다메섹에서 아레다 왕의 이 고관의 감시와 또 유대인들의 어떠한 살해 음모를 피해서 적극적으로 도망쳤었던 경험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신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야밤에 도주를 한 겁니다. 한밤중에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조그만 들창문을 통과해가지고 광주리를 타고 내려가는 바울 자신의 이 모습. 이거를 굉장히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는 것은 자신이 너무나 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바울의 약함 가운데서도 가장 비참한 약함이요, 취약함을 드러낸 겁니다. 아마 거짓 사도들이요, 이 내용을 알았다면 바울을 뭐라고 얘기했겠어요? 저 겁쟁이. 아마 겁쟁이라고 놀릴 만한 그런 조롱할 만한 사건을 자신이 직접 언급하면서 자신의 연약함 중에 그 연약함을 지금은 극적으로 표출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셋째 하늘에 올라갔던 경험을 얘기했는데, 그런 셋째 하늘에 올라갔던 그런 경험을 했던 사람이 광주리 하나에 몸을 의탁해서 성벽을 내려왔다. 그 사람이 바로 바울 자신이라는 점을 밝힘으로 인해서 고린도 교인들로 하여금 자신에 대한 어떤 정당한 평가를 해주도록 지금 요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바울의 그 환상과 계시는 뭐였을까요? 바울이 경험한 이 신비의 체험은 십이 장 이 절에 보면은 셋째 하늘에 이끌려갔던 것으로 지금 설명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바울은 자신의 계획이나 의지와는 전혀 관계없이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 가운데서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서 이런 신비의 체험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과 불가, 불가항력적인 어떤 힘에 붙잡혀 가지고 그런 상태로 지금 바울이, 바울이 지금 이끌려 들어갔는데 그곳이 어디였어요? 셋째 하늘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유대인들은 하늘을 첫째 하늘, 둘째 하늘, 셋째 하늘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었습니다. 첫째 하늘은 뭐냐면 새가 날아다니는, 구름이 머무는 그런 가시적인 하늘을 첫째 하늘이라고 그랬고요. 그리고 둘째 하늘은 뭐냐면 궁창 위에 물이 보관되는, 궁창 위에 물이 보관되는 곳이 있다라고 해서 그것을 둘째 하늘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셋째 하늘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천사들이 거하는 그런 공간, 그곳을 셋째 하늘, 이렇게 세 부분으로 이루어졌다라고 유대인들은 생각을 한 겁니다. 자, 그런데 바울이 바로 하나님이 거하시고 천사들이 거하는 그 셋째 하늘, 그 셋째 하늘을 자기가 이끌려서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존귀와 영광을 입으신 하늘의 구세주 앞으로 자신이 취해져서, 딱 취해져서 지역과 공간을 나타내는 어떤 일상적인 용어, 용어로는 결코 설명할 수 없는 곳, 정말 신비하고 환상적인 황홀경과도 비교될 수 없는 어떤 초월적인 놀라운 경험을 사도 바울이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셋째 하늘은 바울의 경험을 이 세상에서는 그 어떤 체험과 시공간적으로 구별되게 해주는 표현으로 뭐라고 십사 절에서 얘기하냐면 낙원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낙원은 그러니까 자기가 그 경험이라는 걸 너무나 황홀했음을 지금 나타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곳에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언어로는 표현이 불가능한 그 영광을 경험했다. 지금 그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내용 관찰 문제 이 번입니다. 바울이 자기를 자랑하는 데 있어서 초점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자, 바울이 누차에 걸쳐서 자기에 대한 자랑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가를 계속 언급해 오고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스스로 자고해가지고 자기를 자랑하는 것은 하나님께 마땅히 돌려야 할 모든 영광을 자신이 가로채는 것이라고 여겨졌기 때문에 이 자기 자랑은 어리석은 거라고 그렇게 얘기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바울은 십사 년 전에 경험했던 이 신비한 체험을 말하면서도 자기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이 경험하는 것처럼, 그죠? 예, 여기서도 그가 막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자기가 경험했는데 자기가 경험하지 않은 것처럼 다 자기가 아닌 다른 사람이 경험한 것처럼 지금 삼 인칭 주어를 사용하면서 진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기를 뭐, 통해서 뭐예요? 바울의 겸손한 태도를 볼 수 있는 거죠. 자신을 위해서는, 약한 것들 위해는 자랑하지 아니하겠다. 오 절에서 그러지 않습니까? 나를 위해서는, 약한 것들 위해는 자랑하지 아니하겠다. 이런 선언을 통해서 바울의 그 겸손함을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약한 것들은 뭐예요? 약한 것들. 우리가 어제 봤던 대로 정말 그리스도를 위해서 약하고 낮은 모습, 고난받았던 모든 것들을 보지 않았습니까? 그러더니 오늘 본문 삼십이 절, 삼십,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서는 뭐예요? 아레다 왕의 고관들을 피해서 광주리를 타고 도망친 일. 이것도 바로 약한 모습이잖아요. 여기까지도 얘기하는 거예요. 자신은 하나님의 인도로 셋째 하늘까지 올라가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보좌까지 가보았던 인물이에요. 그런데 그런 자신이 지금 이 땅에서 광주리 타고 성벽 내려와서 도망치는 일까지 겪어야 했다라는, 여러분 이 사실이 얼마나 극적이면서도 아니, 아이러니한 모습입니까? 근데 이런 모습을 자랑하는 거예요. 약함을 자랑하는. 여기에 지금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죠. 이게 뭐예요? 자신의 겸손함을 끊임없이 지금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연구와 묵상 문제 삼 번입니다. 바울이 놀라운 신비 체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자신의 연약함을 강조하는 것은 무엇 때문이라고 생각됩니까? 자, 바울이 지금 놀라운 신비 체험보다도 자신의 이 연약함을 더 강조하기를 원하고 있죠. 이게 뭐예요? 바로 이런 연약한 자신을 택해서 사용하신 그리스도를 더 높이고자 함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사람들이 신령한 체험을 한 자기보다도 그 체험을 허락하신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 더 집중하기를 원했던 겁니다. 오직 주님만을 드러내기를 원하고 자신을 철저하게 감추려는 그런 겸손 때문에 자신의 연약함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자신의 사도됨을 분명히 보여주기 위해서 주 안에서 자랑은 하지만은 자신의 연약함을 자랑함으로 말미암아 거짓 사도들처럼 자신을 스스로 높여서 정말 교만해지는 그런 일을 철저하게 피하고 있음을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통해서 뭔가 귀한 환상과 계시를 주셨습니까? 그렇다면 이 땅에서 더욱더 낮은 곳으로 내려가서 복음과 진리를 전하라는 의미로 여겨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극히 높은 곳으로 다 인도하신 후에 그곳에 머물러 있지 말라는 거예요. 땅으로 다시 내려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이 뜻을 누구보다도 잘 알았기 때문에 하늘의 그 영광스러움을 바라보고 그 환상과 계시를 막 자랑하면서 자신을 높은 곳으로 이끌리지 않았대. 이끌지 않았다는 거예요. 반대로 받은 사명과 복음을 위해서 기꺼이 자신을 던져서 어떻게 보면 그야말로 만물의 찢기처럼 대접받는 그런 자리를 마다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러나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마치 뭔가 하나 경험하고 나면은 자신은 대단한 인물이 된 것처럼 막 자랑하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대접받으려는 참 어리석은 모습들이 오늘 이 시대는 참 많다는 것은 안타까운 일인 거죠. 사도 바울은 절대로 이런 것으로 자신을 자랑하지 않고 더 겸손히 낮아져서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을 높이기를 원했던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겁니다. 느낀 점 사 번입니다. 헬라의 신비주의 영향을 받은 대적들의 공격에 대해 바울은 자신의 약함과 더불어 환상과 계시에 대한 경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는 고린도 성도들에게 어떠한 반향을 일으켰겠습니까? 자, 헬라의 신비주의의 영향을 받은 이 바울의 대적자들, 거짓 사도들이 바도, 바울의 어떤 사도성에 대해서 강하게 도전했어요. 그러니까 이 거짓 사도들은 환상과 계시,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능력, 기적, 이런 것이 있을 때만 참 사도라고 막 주장을 했던 겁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자신은 이런 어떻게 보면은 놀라운 하늘을, 정말 천국을 경험한 사람 아닙니까? 근데 그 얘기를요, 한 번도 안 해요. 자신이 체험한 환상, 계시, 그걸 증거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말하지를 않아요. 그런데 막 이것을 가지고 거짓 사도들이 이런 경험이 없다라고 사도 바울을 공격하면서 사도성을 부정하게 되는 거거든요. 이런 대적들의 주장을 효과적으로 무너뜨리기 위해서 지금 오늘 이 얘기를 한 겁니다. 이럼으로써 이제 고린도 교인들로 하여금 바울의 사도직의 정당성을 용납하도록, 납득하도록 만들게 된 거죠.
자, 결단과 적용 오 번입니다. 내가 가진 성령 체험이나 신앙 체험을 통해 나 자신을 높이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를 드러내기 위해서 조심해야 할 태도는 무엇입니까? 자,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에게 은혜와 계시, 때로는 환상과 각종 은사들을 주실, 주셨고 또 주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주시는 이유는 뭡니까? 사람들에게 자랑하라고 주겠습니까? 사람들 위해 군림하라고 주는 거겠습니까? 그게 아니죠. 오히려 더욱더 낮고 낮은 모습으로 섬기고 봉사하라고 주는 겁니다. 각종 신비 체험을 했다고 말하면서도 막 이것을 자랑거리로만 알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자신을 더 높은 곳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대접받으려는 그런 수단으로 삼으려고 한다면은 이건 실상을 헛된 것을 보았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의 영적인 미숙함을 말해주는 그런 증거, 증거가 되는 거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받았다면 이것을 막 쉽게 떠벌리고 자랑하면서 오히려 가치를 떨어뜨리는 경박한 모습이 우리 안에서는 절대로 나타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은혜를 체험한 후 바울처럼 어떻게 보면 그것은 자신만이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더 깊이 알도록 주신 은혜인 줄 알고 막 떠벌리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가슴 깊이 새겨놓고 그것을 때때로 자기의 은혜가 떨어질 때마다 다시 한번 끄집어내서 하나님의 은혜를 한번 다시 되새기는 수단으로 삼, 삼으라는 거지, 그걸 가지고 막 떠벌리고 자랑하면서 나는 이런 사람이야, 이게 아니라는 거죠. 은혜를 체험했으면은 더욱더 낮은 곳으로 내려가서 겸손히 그것을 근거로 해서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려는 것이 아니라, 그렇다고 그냥 오직 하늘만 바라보며 살라는 것도 아니고 내가 은혜를 체험하고 자랑하고 군림하려는 자리가 아니라 더욱더 낮은 모습으로 교회와 이웃을 섬기고 그리스도와 복음을 위해서라면 기꺼이 만물의 찢기가 되는 일까지도 감수하겠다라는 그런 결단의 모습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주님 앞에서 주님이 주신 그 은혜와 신앙의 체험을 내 가슴에 깊이 새기고 자랑하고 떠벌릴 게 아니라 겸손히 더 낮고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복된 자리에 있겠다라고 결단하고 오직 주님만을 높이는 자리에 있겠다고 결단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 제가 경험한 내용보다 그러한 경험을 주신 당신을 더욱 높이게 하옵소서. 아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고요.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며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 속에서 예, 참으로 하나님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을 드러내고 이 지역사회에 하나님의 구원의 방주로서 역할을 넉넉히 감당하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주여 우리 세 번 부르시며 나아가겠습니다.